안녕하세요.
앙.
앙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가 소개할 게 이거 애플 매직 마우스랑 이거 애플 매직 키보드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
키보드. 둘 다 비싼 건데 어디서 구했어요?
네, 둘 다 존나 비싸요. 어, 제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, 두 개 다.
아휴,
이거는 여기 사, 지금 사진 찍을, 지금 이거 찍고 계시는 저기 젤로분께서 주셨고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제 동생이 준 거고요.
동생 아니죠?
닥치고요.
<laughs>
<laughs> 어쨌든 간에, 네, 그러면은 바로 이제 정훈이가 하는 이제 애플 Magic Mouse 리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Magic Mouse 먼저.
아, 와, 이제
자, 이게 그 매직 마우스인데 딱 박스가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생겼죠. 이거, 이거 망가뜨린 내 거 아니라 이거 던지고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요.
미친 새끼야, 돌았냐, 이씨. 우와, 야, 애플 로고가 딱 박혀있네, 저렇게.
이렇게 애플 로고가 박혀있고 되게 이뻐.
음, 어.
일단은 이쁘고 이렇게 가볍잖아요.
구성품은 뭐 있어요?
작고 구성은 뭐 이렇게 올라가 있던 거, 뭐 설명서, 설명서 이렇게 있고 충전기도, 충전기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그냥
이거 이렇게 이거 여기 보이는 걸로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초록색이 나오면은 초록색이 나오면은 켜진 거고요. 이렇게 이게 끈 거죠. 아.
이쁘네.
이거는 충전,
아, 충전은 어디다 눌러 켜야 되지?
충전은 여기 여기 딱 배 다 있어요.
아, 여기 구멍 있네, 구멍.
배. 음, 구멍이 이렇게 있고 쓰는 법들은 제가 나중에 실생활에 써보면서 리뷰하도록 할게요.
네. 네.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애플 키보드, 이거 매직 키보드에 대해서 리뷰 좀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이쁘네, 이게. 자, 일로 와볼까요? 일로. 어, 개봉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이쁘다.
진짜 확실히
확실히 애플이 다르다, 애플이요.
그러니까
다 왜 애플 애플 하는지 알겠어요. 내가 앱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어, 뭐, 어, 뭐 이렇게 다 있네요. 뭐 여기 설명서 똑같이 있고, 여기 충전기 있고, 있고. 음, 오, 미친, 여기 삼, 삼성이네.
오,
<laughs> 삼성 로고가 아니라 여기 애플 로고 보이시죠? 와, 이게 푹 파여있어요, 이게.
진짜 디테일이 심플하면서도 역시
그리고 이게 무슨 유리 재질 같아요. 여기 보이시죠? 막 광택 나는 거. 유리 재질 같아요, 이게 막. 여기는 이제 어떻게 켜냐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아까 그 mouse처럼 여기 똑딱이 탁 키면 여기 초록색 되는 거예요. 그럼 연결 블루투스로 할 수 있는 거고요. 충전 단자 여기 있죠? 이게 그거랑 똑같아요. 아이폰 충전기랑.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요. 이게
그러니까 애플 쓰지 사람들이 비싸죠.
뭐 키보드 느낌. 와, 좋다. 이것도 다, 다 좋아.
소리가 좋은 것 같아, 소리가.
소리 들리시나요? 왜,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저희가 지금까지 이거 뭐냐, 매직 키보드랑 매직 마우스 투랑 같이 리뷰했었고요.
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지금까지.
지금까지 아.